무돌이와 무자 입니다. 20두짜리 내 사랑 먼로가 드디어 모주가 훅 떠나고 저를 배신 때리고 훅 가버렸답니다. 배신이 아니지, 내가 돌보지 못한 내 탓입니다. 정확히 21두였었는데 이 모주 떠나고 어제 이 아이도 하나 물러서 훅 가버렸고, 그 전에 한 아이가 제가 이제 하엽대다가 떨어져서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고, 정확히 21두였습니다. 아, 진작에 분갈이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름 봄까지는 튼튼했었답니다. 이 화분에서 오랜 오랜 세월 동안 한 5년? 5년, 5, 6년 되지 않았나, 제 추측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정확히 제가 날짜는 적어놓지 않았지만은 그래서 내 탓입니다. 내 탓이로소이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입니다. 이제야 한번 뿌리 확인을 하기 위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의 지원자님, 우리 옆지기님이 와서 도와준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혼자 절대로 뽑을 수가 없답니다. 이렇게 줄기들이 다 늘어진 상태여서 이 뽑다 보면은 혼자는 다 망가지게 생겼어요. 이것 좀 보세요. 모주 떠나고 이 아이 어저께 떠나보내고. 아, 진짜 너무 아까워 이 아이. 내가 1호라고 생각했는데 내 사랑 먼로 우리 집 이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자손들을 남겼답니다. 여기에서 모주에서 잇꽂이 떼어서 지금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, 제가 또 한번 우리 옆지기님은 한 번도 안 해본 상태라, 아니 한 번도 이 아이 다육이를 뽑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선수입니다. 그래도 가만 있어봐요. 이 사이를 흔들어 가지고 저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저쪽 이쪽 안 된 상태에서 이 아이는 절대로 저 혼자 못한답니다. 뽑으면 이렇게 들어줘야 되고, 좀 화분 좀 저쪽으로 한번 놔줘요. 어머나, 보이시나요? 아우 세상에. 뿌리 흙털기 같이 털어주세요. 여기 좀 손으로 가만히 있어요. 잘못하면은 이 아이 떨어지니까 한번 될 수 있으면 안 떨어지게. 이 아이도 떨어지려고 그러네. 아우 너무 아깝다 진짜로.
조금 이태이태하네. 이렇게 늘어진 아이들이 있어가지고. 아우, 너무 아까워. 이 나오고 진짜 함께 한 세월이 진짜 몇 년인데 많은 자손을 남기고 모주가 떠나다니. 이것도 진짜 떨어지려고 한다. 이 아이. 이게 수형이 길게 늘어지기 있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려고 분리되려고 합니다. 안 되는데 분리되면 뿌리는 건강한데 이 아이 떨어지려고 한다. 이 아이. 제가 거꾸로 들고 하겠습니다. 이 옳게 들고 하면은 이 아이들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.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, 분리됐다. 이렇게 분리된 아이는 어쩔 수 없고, 다 분리돼 버려. 어머나, 다 분리돼 버렸네. 안 된다, 안 된다. 그냥 분리시켜서 제가 또 가위를 안 갖고 왔네. 뿌리가 이상이 있었네.
조금.
응, 응. 이렇게. 아우, 이상해서 그냥 제가 다 분리를 시켜서 다 따로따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.
어디 어디 잘라?
어? 가만 있어봐봐요. 제가 이제 다시 가위를 안 가지고 나와가지고 제가 가위 가지고 왔습니다. 이렇게 많은 아이가 다 분리가 되었답니다. 너무 아깝지요. 진짜 아깝습니다. 진짜 손에도 안 쥐어지네. 이거 보세요. 20두짜리. 아, 너무 아까워. 아, 진짜 아깝다 진짜로. 내가 이렇게 몇 년을 이렇게 키웠는데 진짜 나한테는 먼로가 잘 되는 아이인데. 아, 울고 싶어라 합니다. 울고 싶어라. 이 줄기를 잘라서 새 뿌리를 내리던가 아니면 이대로 심어주던가. 이 뿌리 있는 아이는, 아, 여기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
그냥 이런 아이는 이렇게 늘어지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아까워서 자르기가, 자구가 여기도 막 나오네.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. 제가 정확히 21두라고 했는데 21두가 넘었었네. 이렇게 아가들이 또 나오고 있는 상태여서. 이거 웬일이야 진짜. 제가 지금 여름이라서 저는 될 수 있으면은 아이들을 분갈이를 해주지 않습니다. 초보자 때는 이제 멋모르고 제가 분갈이를 해주고 했는데, 여름에는 아이들이 힘들어 하기 때문에, 자리 잡으려면 힘들어 하기 때문에 제가 될 수 있으면 분갈이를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노하우도 생기고 해서 안 해준답니다. 아우, 어떻게 자구들이 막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, 어머나 세상에 살겄다고. 이제 이 아이들은, 이렇게 자른 아이들은 마데카솔을 발라가지고 제가 이제 잘 말려가지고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 이 웬일이야. 어디까지야, 어디까지. 여기까지. 내 탓이야, 내 탓. 진짜로 이 아이 모주에서 많은 아이를 잎꽂이를 해서 제가 나눔도 많이 하고 자손을 엄청 어마무시하게 남기고 떠났답니다. 아우, 이렇게 허망없이 떠나다니 미안해. 또 새 뿌리 받아서 예쁘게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말이 안 나오네. 말이 안 나와. 너무 자구들이 이 사이에서도 여기 보이시나요? 너무 저기에서 안 보이나? 아우, 이 뿌리 사이에서도 나오고 있답니다. 진짜 먼로는 저한테는 진짜로 잘 된 아이인데 이 시기를 놓치면 이렇게 된답니다. 제가 이 원뿌리를 아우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괜찮은데 그 밑에가 아래서 이상이 있어서 그렇구나. 여기도 이상이 있나? 아우, 이 아이는 아무튼 그냥 다 분리를 시켜서 제가 분리를 시켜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말려가지고. 아우, 자구, 아가 하나 떨어졌네. 아기 자구 하나 떨어졌어. 이 많은 아이를 남기고 떠났다니. 자손을 남기고 훅 가버렸답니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 아이는 한 아이는 어제 한 아이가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다 잎장을 떼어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가버렸답니다. 이렇게 지금 두 아이가 이런 식으로 여지껏 이렇게 저는 먼로를 키우면서 떠나보낸 적이 없었거든요. 여기서도 아가가 나오고 있답니다. 요 조그만하게.
아우, 여기에서도 아가가 나오고 있네. 여기에서도 이렇게 아가가 뭐 21두가 아니라 뭐 한 25두는 되겠네. 다 아가까지 세면은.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게 웬일이야. 이게 웬일이야 이게. 아유, 아유 진짜 울고 싶어 울고. 웬일이야. 큰 아이만 정확히 21두였던 아이, 새 아이 훅 그냥 완전히 썩어서 새카마니 뭔 세균이 침투를 했나, 새카마니 썩어서 훅 잎장 다 떨고 떠나 보냈답니다. 뜯어버렸답니다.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 아이 진짜로 이 많은 아이 자손을 남기고 떠났답니다. 제가 정확히 지금은 몇 두인가를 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17개, 17 아이를 남기고, 이 아이들은 좀 이제 건강합니다. 그리고 또 자구들이 지금 조그만 아이들이 몇 아이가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상태에서도. 진짜 봄에, 이른 봄에만 분갈이를 해줬으면은 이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답니다. 아우, 나의 불찰이야. 너무 믿었던 내가. 진짜 아우 속상하다 진짜 오늘은. 속상해도 어쩔 수 없어. 뭐 그냥 잊어버리고 보내줄 아이는 보내주고 해야지. 또 이렇게 대품으로 나는 키울 수 있어. 얼마든지. 너무 아깝지요. 제 채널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, 방문해주신 여러분, 1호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무돌이와 무자였습니다.